네, 문제 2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평이하게 네, 출제됐죠. 뭐 이거 일단 요거 더하면 요거다. 요거 요거에 더하면 요거다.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더하면 뭐 요거다. 뭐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해가 아니고요. 네. 뭐 연도별 전체 보호관찰 접수성별 인원인데요. 뭐 더하면 나오는 거라 제가 할 말 말씀드릴 게 없고요. 뭔가 조금 너무 복잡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일단 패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일단 다 더해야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네. 어쨌든 이건 맞습니다. 네. 맞고 제가 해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뭐 아마 글쎄 제가 어떻게 풀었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아마 일단은 한번 넘어가고 뒤에 걸 보고 오지 않을까. 오히려 이런 거 하나 삐끗하는 것보다는 다른 쪽이 더 편할 경우가 많아서요. 네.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는 이제 확실히 봐야죠. 니은 같은 경우는 확실히 보면 되는 게 이거 그냥 순서대로 쭉 연결이 되죠. 네. 그리고 이상 없이 연결이 됐고요. 니은 맞는 거 확인 가능할 거예요. 뭐 만약 기역을 패스했다고 한번 볼까요? 기역을 패스했다고 본다면 니은이 맞으니까 뭐 지울 수 있는 게 없네요. 그 다음에 디귿은요. 지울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네요. 네. 보호관찰 접수 인원 구성비했네요. 그러니까 2020이니까 봐야 하는 건 요거 네 가지고요. 그렇죠? 소년 남성, 소년 여성, 성인 남성, 성인 여성. 본다면요. 대략 비슷한 숫자들, 아니 뭔가 그 느껴지는 숫자들을 찾아본다면요. 뭐 이렇게 본다면요. 대략 성인 여성의 7배가 성인 남성이네요. 7, 9, 아니죠. 9, 9, 80, 아니네요. 조금 차이, 거의 비슷하겠네요. 네, 9, 9, 81이니까 9, 45니까 9배보다 조금 작겠네요. 성인 여성의 9배보다 조금 작아야겠네요. 네, 98에 72에 93, 27이니까 뭐 74.7이네요. 이러면 생각보다 많이 작진 않은데요. 뭐 일단 그렇다 치고요. 9배, 9, 9, 81, 9. 네. 그 다음에 그럼요. 여기를 보니까 여기도 거의 4배네. 곱하기 4 하면 맞겠네. 그쵸? 성인, 소년 여성에 소년 남성에. 여기 4배 하면요. 4배 하는 것보다, 4배 한 것보다 좀 더 작아야겠죠? 네. 4배 하면 16,400 얼마 나오니까요. 4배 하면은 11.2인데 이쪽이 더 크죠. 네. 이쪽이 더 크죠. 그러므로 이게 잘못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디귿이 틀렸고요. 디귿이 틀린 거 보면 다 지워지면 요거밖에 안 남네요. 정답은 1번 되겠고요. 뭐 리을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마도 네, 이거를 성인 남성 기준으로 해서 이걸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봐야 될 건 우리는 연도별 소년이죠. 소년. 소년 보호관찰 접수 인원이니까요. 16에서 17 아예 감소니까 여기부터가 아예 마이너스가 돼야겠죠. 뭐 바로 틀린 거 확인되겠고요. 뭐 기역을 패스했더라도 디귿을 잘 봤다면 오히려 저는 기역보다 디귿 같은 게 더 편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전체 20년 전체에서 이걸 비율을 따질 게 아니라 요걸 가지고 비교하면서 적당히 맞나 틀리나 하나만 더 본다면 뭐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겠네요. 4만 4천 아니네. 이런 식으로 보기는 조금 뭐 그렇겠네요. 네.
뭐 4배, 아니 2배보다 조금 더 크다. 뭐 2.5배 정도 된다. 볼 수 있는데 여기 실제로 보면 거의 곱하기 3이니까요. 틀렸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쵸? 3배 되려면 12,000이 돼야 되는데 9,500밖에 안 되니까요. 제 방식, 이런 방식을 이제 무너뜨리려면 이 배수를 그대로 잘 두면서라도 요거를 틀리게 만들려면 이제 만드는 방법은 전체 퍼센테이지 합을 100%가 넘어가도록 하는 건데, 이건 워낙 눈에 띄니까 이렇게 하기는 힘들죠. 네. 뭐 전체를 120으로 만든다. 그러면 바로 눈에 띄기 쉽잖아요. 뭐 지금이라고 제가 계산을 한 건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라도 이 문제, 이런 문제, 뭐 이것만이 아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원그래프도 마찬가지고요. 아니면 뭐 이 띠그래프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올 수도 있고요. 띠그래프인가요? 뭐 선그래프인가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비율적으로 나오는 문제들은 항상 이 전체에서 이 비율이 맞나 아닌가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이게 맞나 아닌가를 생각하기보다는 요 비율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그리고 요 숫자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맞나 아닌가, 이 비율이 맞나 아닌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이 문제, 네. 기역 니은 맞고 디귿 니을 틀려 정답은 1번, 25번의 정답 1번이었습니다.